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57편은 다윗의 믹담으로 사무엘상 24장에 나오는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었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다윗은 먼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가 주께로 피할 때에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동굴에 숨어 있지만 다윗은 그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그가 지존하신 하나님을 부를 때 인자와 진리로 그를 구원하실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의 환경은 쉽지 않습니다. 사자들 속에 있는 것 같고 자신을 불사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비방은 날카로운 무기가 되어 다윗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다윗은 눈을 들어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대적들은 그를 모함하여 함정을 파겠지만 오히려 그것이 그들을 무너뜨릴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찬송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잠든 그의 영혼과 마음이 깨어나 감사와 찬송 올릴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늘을 덮을 정도로 크고 높으신 주의 인자와 영광을 선포하며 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다윗은 굴 속에 숨어 있었고 그의 원수들은 그를 파괴하기 위해 모든 것을 동원합니다. 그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지만 오히려 그의 믿음은 더욱더 확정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높고 영화로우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그에게 귀를 기울이시며 붙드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찬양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시시때때로 바뀌는 상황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지하는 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심을 믿고 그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모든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낮고 낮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돌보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들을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한 인내로 기다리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환경과 상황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해도 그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확정되어 주님 바라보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벌써 금요일입니다. 이 하루도 믿음으로 찬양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